잡지 속의 최신 육아 정보를 알아보는 육아 트렌드 핫이슈. 자, 오늘 맘앤안방에 처음 모시는 분인데요.
그렇죠.
김명진 기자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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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놀란 게 제 아내도 어?
네.
결혼하셨어요? 라고 하는데 아이가 있는 엄마라면서요?
오, 네. <laughs>
네, 이십구 개월 된 아이를 둔 주부입니다, 저도.
어.
요, 아, 그렇다면 우리 그 부모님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정확하게 아시겠네요?
<laughs> 네.
네, 저도 아이를 키우는 입장이다 보니까요. 어, 뭘 궁금해 하시는지를 음, 제가 더 잘 찾아낼 수 있겠죠?
네.
야, 우리 제대로 우리 김명진 기자님을 모셨네요.
어. <laughs> 네.
근데 저는 외국계 영어 유치원 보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우리 아들도 지금 궁금증이 많은데 외국계 영어 유치원에 대해서 오늘 좀 조- 어, 준비해 오셨다면서요?
음. 음. 음.
네, 모든 부모님들이 고민하시는 부분일 텐데요. 어, 굳이 먼 나라로 떠나지 않고도 국내에서 외국의 커리큘럼을 그대로 누릴 수 있는 영어 유치원이 굉장히 인기예요.
예.
어.
네, 그래서 미국, 영국, 캐나다, 뉴질랜드 등 각국의 문화도 익히고 일반 유치원 교육 과정도 놓치지 않는 외국 영어 유치원의 효과를 제가 오늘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야, 오늘 정말 유익한 시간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개인적으로 저도 너무 궁금한데요.
그렇죠.
이 외국계 영어 유치원이 또 국내에 본격적으로 시작한 지 한 십 년 정도의 역사가
음,
네, 네.
됐다고 합니다. 근데 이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또 생긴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조기교육 열풍에서 결코 빼놓을 수 없는 게 영어
예.
그렇죠.
교육이잖아요.
음.
특히 영어는 빨리 할수록 좋다는 그런 인식이 많이 생기면서 영어 유치원을 너도 나도 보내기를 시작을 하신 것 같아요.
음,
네.
그렇지만, 어, 그 제대로 검증받지 않은 어떤 강사들이 허다했고, 그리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불만을 갖는 부모님들도 많이 늘어나면서 문제점들도 많이 대두가
음.
음,
됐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엄마들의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곳이 바로 외국계 영어 유치원이 아닐까 하거든요.
맞습니다. 예.
네, 이미 검증된 외국의 교육 프로그램을 그대로 들여오기 때문에,
네.
네.
어, 수준 높은 현지 교사를 또 채용을 하고 있다고 하고요.
그렇죠.
음.
그리고 외국인 선생님과 생활하면서 자연스럽게 그 나라의 문화를 익히는 장점도 있고요.
네.
음.
네, 그래서 이런 외국계 영어 유치원의 특징은, 어, 아이러니하게도 영어 공부에 대한 스트레스를 오히려 줄여준다고 한, 하거든요.
어,
어.
네.
그래요?
네.
그래서, 어, 아이들이 한글과 영어를 혼용해서 사용을 하거나 하기 때문에 뭐
음.
네.
크게 이렇게 어려운 부분은 없다고 합니다.
아, 네.
네.
My wife best number one.
음. 아, 네.
전 영어가 잘 안 돼가지고 참 중요하거든요.
네.
영어 조기교육. 근데 외국계 영어 유치원 어떤 특징이 있나요?
음.
네, 외국계 영어 유치원이 지금 엄마들의 관심이 높아지면서, 음, 미국계 영어 유치원 외에도 유럽 이외에, 어, 그, 미국 이외에 유럽 영어의 중심인 영국식 영어나, 어, 캐나다, 뉴질랜드 등 다양한 국가의 커리큘럼을 선택할 수 있게 된 특징이 있거든요.
그렇죠. 아, 예, 예.
음.
네, 하지만 장단점이 있어서요. 음, 그 교육비도 굉장히 부담이
비싸죠. 아, 이거
어,
되시고, 네.
참 비싸죠.
그리고 유명한 곳들은 막 몇 달씩 기다려야 입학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음.
네.
아이들이 느끼는 문화적인 어떤 괴리감도 조금 있다고 합니다.
음.
맞아요.
네.
하지만 단순히 영어를 배우는데 그치는 게 아니라 인성교육이나 사회성 발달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선진 그 교육을 배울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엄마들이 많이 선호하고 있다고 하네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우리 아들 그 영어 학원비를 아끼려고 제가 아들한테 I am Tom, 뭐 버스, 뭐 제가 애플 이렇게 가르쳤더니 제 아내가 발음이 엉망이니까 <laughs> 영어 교육에 더 문제가 많다고 가르치지 말라고.
네. 음.
사실 그 중요해. 정확한 발음을 가르치고 그러는 게. 예.
그렇죠. 사실 이 외국계 영어 유치원이요. 사실 그래서 더욱더 꼼꼼하게 잘 따져봐야 될 것 같은데, 현재 국내에서 좀 운영 중인
네.
음.
네.
국내 그 외국계 영어 유치원에는 또 어떤 곳들이 있을까요?
음. 네, 엄마들의 그 꼼꼼한 그런 점검이 필요한 부분이고요. 굉장히 많이들 고민을 하시는데 저희가 어느 정도 이렇게 검증이 된 기관들을 몇 개를 소개를 해드리면은요.
네.
어, 민병철 어학원이 캐나다 동부에 위치한 노바스코샤주 교육부와 제휴를 통해서 캐나다 현지의 교과 과정을 바로 도입한 곳이 어, 씨에프에스라는 그런 교육기관이 있습니다.
어. 예.
네.
네, 이곳에서는 교사 전원이 교육부의 교사 자격증을 소지하고 있다고 하고요.
어, 네.
그리고, 어, 세계적인 교육그룹 맥그로힐사와 제휴한 영어 교육기관이 있는데요.
음.
음.
아이엘에스 영어 유치원이에요. 네,
음.
음.
그래서 이곳도, 음, 우리나라 교육과정과 함께 병행해서 수업할 수 있는 특징이 있고요.
음.
예, 예.
그리고 전 세계 백십여 개국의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는 영국 문화원에서, 어, 진행하는 그런 영어 교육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리고 밴쿠버 캐나다 교육원 네트워크가 운영하는 캐나다 교육문화어학원이 있는데요.
어.
어.
강사진 모두가 캐나다 교사 출신이고요. 학습 도구 또한
음.
음.
캐나다에서 직접 관리를 한다고 합니다.
예.
어, 정말 다양하네요.
음.
일단 뭐 언어뿐만이 아니라 문화까지 동시에
그렇죠.
네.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예, 또 엄마로서 조금 욕심이 더 나기도 하는데,
문화, culture.
네.
이 맘앤항방에서 또 직접 다녀오셨다면서요.
네, 저희가 그, 어, 외국계 영어 유치원의 대표적인 곳들을 몇 군데 다녀와서
예.
네.
아이들이 어떻게 수업을 하고 있는지를 한번
오.
어,
야, 그거
살펴봤거든요.
네.
중요하네, 그거. 예.
궁금하네요.
네.
예. <laughs>
음, 그 중에서 일단은 어느 곳을 다녀왔는지를 먼저 소개를 해드리면은요,
네.
네.
어, 그 미국 교과서와 커리큘럼을 그대로 따르고 교사들 모두 북미 원어민으로 이루어져 있는 엘씨아이 아카데미라는 곳이 있었고요.
음.
음, 예,
어,
그리고 뉴질랜드 교육부의 정규 커리큘럼을 운영하는 뉴질랜드 교육문화원, 캐나다 공립 유치원 프로그램을 그대로 교육하는 메이플 베어가 있었고요.
예.
어,
영국의 세계적인 교육기관인 오비탈 에듀케이션이 운영하는 영국 국제학교 정규 유치원인 비아이케이가 있었어요.
어이구. 예. 아니, 그렇게 많은 데를 다녀오셨어요?
네, 그, 네, 그 중에서
아, 그 맘앤항방에서 그러면 그 정말 그 외국계 영어 저기 유치원뿐만 아니라 외국에서 어떻게 가르치는지 직접 보고 왔단 말이에요.
음, 음. 와, 네.
네.
어.
그중에서 제가 이제 오늘 소개해 드릴 거는요, 음, 그 아까 말씀드렸던 메이플베어에 다녀왔는데요.
음.
음.
어, 아이들이 그 캐나다의 그 공립 유치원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중점을 두는 것이 읽기 교육을 굉장히,
음.
읽기 교육.
네, 캐나다는 독서를 굉장히 많이 권장을 한다고 해요.
음.
그래서
음.
네.
아이들의 읽기 교육 향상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쓰는 기간이었고요.
음.
음, 육 세 반의 아이의 하루 일과를 살펴봤어요.
예, 예.
네.
일단 아홉 시 이십 분에 등교를 하는데요.
어.
음.
음, 인사를 나눠요.
어.
어.
셔틀버스에서 만난 선생님과
어.
네.
영어로 인사를 나누고 영어 노래를 들으면서 이미 교육이 시작되는 거예요.
아.
네,
어.
어.
유치원에 도착하면 모두 둘러 앉아서 그날의 날씨나 기분을 얘기하면서 하루 일과를 시작하고요.
음.
영어 못하면 뭐 아무 말 못하는 거네요?
그렇죠. 하지만 선생님이 잘 이끌어 주시겠죠.
어, 어.
네. 그리고 열 시에는 수학을 배운다고 해요.
수학, 예.
어.
선생님과 일 대일로 만나는 시간을 더 많이 주기 위해서 그룹으로 나누어서 재미있는 수학 놀이를 한다고 하고요.
어.
열 시 반부터는 간식 시간과 free play time이 있어서
어.
어.
유치원에서 준비한 간식을 먹으면서 친구들과 어울려 놀고 사교성을 키우고요.
어.
음.
네.
그리고 열한 시가 되면 스토리텔링과 홈 리딩 체크를 한다고 하는데요.
어.
네, 서, 어, 선생님이 그림책을 읽어주는 스토리텔링 시간이 아이들이
네.
음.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어.
네, 그리고 유치원에 준비된 그림책을 집에 가져가서 읽을 수 있게, 어, 읽기
음.
음.
프로그램을 아주 장려하고 있었고요.
음. 음.
열두 시에는 근처 급식 전문 업체에서 만든 유기농 식단으로 급식을 해서
음.
음.
아이들이 맛있게 점심을 먹고요. 한 시에는 미술 프로그램을 해서 선생님이랑 함께 그림을 완성하고 같이 무언가를 완성하는, 만드는 시간을 가졌고요.
음.
음.
그리고 한 시 사십 분에는 셔틀버스를 타고 하원을 했습니다.
어, 직접
어, 바쁘네요.
네.
가서 이렇게 보시니까 어때요?
<laughs> 네.
정말 체계적으로 잘 이렇게 가르치는 것 같았어요?
네, 무엇보다 아이들이 즐겁게, 어, 배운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엄마들도, 어, 그 외국계 영어 유치원에 보내는 엄마들도 가장 만족하는 부분이 아이가 영어에 대한 큰 스트레스 없이 즐겁게 다닌다는
네.
음.
거에 굉장히 만족한다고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지금 맘앤망파에서 소개해드렸던 그, 저 다른 나라의 그 어떤 교육 같은 걸 좀 참고하셔서
음.
네.
비교해보고 선택한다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에, 아,
네. 자, 일단 우리 엄마들이요, 이 조기 교육에 대해서 좀 흔들리기보다는 이 올바른 방법과 시기를 또 분명하게 알고 또 중심을 갖고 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자, 오늘 기자님 알찬 정보 감사드립니다.